여러분들 창피한 것도 모르고 나라가 나락으로 가고 있는데 언제까지 내란 타령하실 겁니까? 무슨 내란을 해요?
신동욱 최고위원 후보자의 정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수도권, 강원, 제주, 인천 당원 동지 여러분 뵙지 못해서 정말로 아쉽습니다. 옛날 얘기 잠깐 먼저 좀 하겠습니다. 2018년 4월 25일 제가 재직 중이던 TV조선의 경찰이 압수수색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저희 기자들이 밤을 새서 그 압수수색을 막았습니다. 그 이후에 TV조선의 문재인 정부 견제가 탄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왜 경찰이 압수수색을 나왔느냐? 저희가 바둑이가 김경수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막았습니다. 제가 왜 이 팻말 들고 나왔냐면 우리 참아야 합니다. 지켜야 합니다. 언론 자유를 제가 지켰던 것처럼 정치활동의 자유, 정당 자유 지켜져야 합니다. 저 요즘 마음 굉장히 심란합니다. 조국과 싸웠습니다. 조국과 싸운 것이 아니죠. 이 나라의 공정과 상식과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싸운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조국이 다시 풀려났습니다. 윤미향과 싸웠습니다. 왜요? 위안부, 후원금 횡령, 이게 우리가 용납될 수 있는 범죄입니까? 내일이 광복절입니다. 광화문에서 뭐 해요? 국민 취임식? 이거 지금 우리 보고 왜 안 오냐고 뭐라 그럽니다. 이게 지금 갈 수 있는 취임식입니까? 지금 비가 와서 저희는 지금 전당대회도 못하고 있고 여러분이 목숨 잃고 지금 가옥이 침수되고 난리가 났는데 광화문에서 잔치를 합니까? 이 정권의 본질이 바로 그런 정권입니다. 자기네들 마음 들지 않는 언론사, 정당 압수수색해서 위축시키고 자기네들 잔치하는 정당, 이런 정당 우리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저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그래서 우리가 혁신해야죠. 혁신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혁신은 내 가죽을 벗겨서 새롭게 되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멀쩡한 동지의 가죽을 벗겨서 적에게 전리품으로 갖다 바치는 혁신, 저는 그런 혁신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혁신을 왜 합니까?
그리고 입만 열면 인적 청산, 인적 청산 하시는 분들 있죠. 청산은요, 좌파들의 언어입니다. 좌파들이 정치적 헤게모니 잡을 때 청산, 청산합니다. 우리 내부에는요, 좌파의 등에 올라타서 좌파의 언어로 우리를 파괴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있습니다. 분명히. 저는 그거 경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당이 보수는 자유우파는 달라야죠. 청산이 아니고 분열이 아니고 통합이고 화합이고 포용이고 희생, 이게 보수 자유우파의 정신 아닙니까? 저는 반드시 우리 당이 분열과 청산의 언어가 아니라 통합과 희생과 화합의 언어로 다시 일어설 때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거기에 앞장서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변하지 않으면 내년 지방선거 이길 수 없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우리 얼마나 많이 수도권에 좋은 분들 모셔놓고도 대패했습니까? 그 패배의 교훈을 결코 저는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만큼은 우리가 하나로 단단해질 수 있는 전당대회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만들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 국민의힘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국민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전당대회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앵커의 시선으로 문재인 정부와 싸웠습니다. 이제는 당원의 시선, 국민의 시선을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창피한 것도 모르고 나라가 나락으로 가고 있는데 언제까지 내란 타령하실 겁니까? 무슨 내란을 해요?